안녕하세요. 합격 인생입니다. 오늘 칠월 일일 첫날, 네, 어, 여러분께 어, 영상을 올립니다. 어, 예, 칠월 일일부터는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 네, 칠월에는 꼭 황영웅 가수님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네, 오늘 파라다이스에 <clears throat> 회장님께서 올리신 공지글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어, 칠월 일일 오늘이죠. 어, 세 시 이십오 분에 음, 파라다이스 회장님께서 올린 글입니다. 좀 깁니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파라다이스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황영웅 팬카페 회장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회원 사만을 목전에 둔 지금 여러분과 함께한 지난 육 개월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가수님께서 하차하시고 수많은 반대 세력들이 가수님과 저 회장과 카페를 깎아내리는 등 고통과 절망의 연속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언론 매체와 수많은 글들 속에 가수님 또 저 회장까지 숨이 막혀올 때까지 괴롭혀 왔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 가수님은 훨씬 더 힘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지난 일들을 돌이켜보며 가수님과 나눈 말은 지금 지나보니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을 만큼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고통의 순간들도 지나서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시간들은 가수님과 저를 더욱더 견고하게 성장시켜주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팬카페 역사상 가수가 활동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만 명의 팬을 응집시키고 육 개월 단시간 만에 트롯 팬덤 육 위라는 엄청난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여자 팬카페 회장이었더라면, 강력한 리더십이 없었더라면, 또 파라 가족의 지치지 않는 성원이 없었더라면 과연 가수님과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파라, 많은 파라님들께서 궁금하셨던 파라다이스 팬카페를 황영웅 가수님께 양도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밤 개설한 영웅 노래 듣는 세상이 낙원이라는 의미를 담는 파라다이스가 파라 회원님들 모두의 낙원이기를 소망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면 가수님과 회장과 저희 운영진 분들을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후반기 가수님과 저는 한층 더 성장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다가서겠습니다. 늘 열정적인 응원 보내주시는 모든 파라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글은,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제가, 음, 눈에 띄는 거, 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파라님들께서 궁금하셨던 파라다이스 팬카페를 황영웅 가수님께 양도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황영웅 가수님께 파라다이스 카페를 양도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그동안 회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정말 큰 결정 하셨군요. 정말 황영웅 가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어, 마음이 느껴집니다. 정말 애써 애지중지 아끼고 지키고 키우셨는데 파라 가족들 사만 명이 육박하도록 회장님께서 애지중지 키워온 카페를 우리 황영웅 가수님께 양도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아, 회장님 정말 큰 결정 존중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회장님 상남자, 네, 정말 대인이십니다. 이 말밖에는 안 나옵니다. 왠지 칠월 첫날 아, 정말 우리 황영웅 가수님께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예감이 팍팍 듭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 많은 팬분들께 정말 사이다 같은 좋은 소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정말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제 어떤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기쁘기도 하고, 예, 우리 회장님 또 노고를 생각하면 좀 아쉽기도 하고, 근데 또 우리 황영웅 가수님께 양도하셨다니까 큰 결정, 아, 정말 잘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칠월 첫날 합격인생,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 많은 팬들께 네, 좋은 소식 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또 행복합니다. 오늘 또 우리 합, 저의 합격인생 네, 찾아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용기를 주시고 따뜻한 댓글로 격려해 주시는 많은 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저에게는 소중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저는 또 황영웅 가수님에 대해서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라다이스 회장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